산타 할아버지도 보니까 타오바오에서 사신 거겠지.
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주도 주세요.
이거를 걸어놔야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보시고 아, 이 집은 어, 아이가 있구나, 선물을 줘, 줘, 줘야 되는구나 하고 아시는 거야.
응, 응.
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들어올 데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오시지, 산타 할아버지가? 우리 집에?
깨달으면 되잖아.
밖에다 놓으신다고?
응,
누가 안 훔쳐가겠지? 예린이 선물?
응. 엄마 일주일 일어나고 나서 그거 가, 그거 집에, 집에 놓으면 돼.
혼자 다 들 수 있죠?
응?
혼자 다 들 수 있죠?
꼬치 먹고 싶다.
혼자 다 들 수 있죠?
꼬치 먹고 싶다.
아, 지금, 지금, 아니, 사장님, 지금, 저기 하시잖아요.
어, 알았어.
예, 예.
됐어.
지금, 꼬치가 문제가 아니잖아요, 지금. 예?
뭐야?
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어우, 크리스마스 선물을 지금.
어우, 어우, 추워. 어, 날씨도 많이. 어우, 날씨 좋다. 날씨 좋다. 어우, 추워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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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어우, 이렇게 많다. 다 가져가야 해?
아, 그럼요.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. 아침에. 예.
태연이가 안 가져가면 되나?
아니에요. 그래도 그럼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. 어, 대한이께 왜 산타 할아버지가 <laughs> 왜 대한이 거는 트렁크에 있- 놨어? 이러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? 예? 네?
야, 도와줘.
네?
도와줘.
아니, 혼자 하셔야죠. 그럼 누가 이거 찍어요, 카메라?
그만 찍어.
<laughs> 네, 뭐 그만 찍어요. <laughs> 그만 찍어요.
이거 다 들 수 없어.
음, 대충 그렇게만 드세요.
두 개 남았어.
예. 자, 갑시다. 아, 수고하십니다. 예?
어, 춥다. 꼬치 먹고 싶다.
아이씨, 또 시작이야.
어우, 추워, 추워. 자, 열어주세요.
아이고.
열어주세요.
请输入四位开锁密码，请进。
칭진 들어오십시오.
열어주세요. 谢谢.
따라따라따. 아이고. 와, 산타 할아버지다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갑자기.
아, 사장님, 제발 좀 조심 좀. 이거, 이거 여기다가, 여기다가 잠깐 조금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아닌데. 아, 사장님 조심. 선물이 왔어?
응.
봐봐, 같이 가서 보자. 어, 불 켜. 우와, 진짜 선물이 왔네. 우와, 어?
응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모르겠는데?
이름 써.
아빠! 아빠 빨리 와보세요. 크리스마스 선물이 왔어요. 예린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요. 예. 빨리 와보세요, 아빠. 우와. 근데 너 거기 이름 써있어?
어, 이름 써 있어.
어떻게 써있어? 어디 봐봐.
와,
써 있어.
우와, 중국어로 써있네.
어.
우와, 선물 이렇게 많이 받았어?
우와, 이렇게 많이 받았어.
이 말 참 잘했어.
그거는 대한이 수도 있어.
어?
참 잘 들었어.
대한이 것일 수도 있어.
대학원, 대한이 거일 수 있어? 우와, 신기하다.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어디, 언제 왔다 가셨지? 엄마? 엄마 안 일어나는데? 어. 그러니까, 대단하시다. 아, 이거 매니큐어네, 매니큐어. 쭈지아모. 우와. 예린이가 그거 쭈지아모 하고 싶다 그랬, 그거 뭐야, 매니큐어 하고 싶다 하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그 들으셨나봐. 우와, 산타 할아버지는 다 듣고 계시네, 하늘에서.
어.
자기야? 이거, 이거 좀 열어주세요.
내가 열을게.
어. 우와. 이거는 어린이용, 어린이용 산, 그거 매니큐어인가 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빠 이거 열어. 어, 이, 근데 이거 열어.
이것도 이름 써있어?
어, 이거 한번, 이거는 이름이 안 써 있는데.
이름? 이름? 봐봐. 잠깐 봐봐. 네 거가 아닐 수도 있잖아.
이거 내 건데.
아, 그거 써, 이게 네 거다. 왕예린이 여기 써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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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응. 왜냐면 대한이 거 있으면, 예린아 이쪽 와서 이쪽 보고 엄마 보고서는.
와, 너무 이쁘다, 이거 봐봐.
헉, 봐봐. 우와!
예쁘다.
얘는 좋아하는 색 아니야?
노란 색깔인데.
와, 이쁘다.
이게 양말 같은데? 어?
우와, 뭐야?
머리핀. 갖고 싶었었는데.
우와! 우와!
네.
근데 너 화장, 한, 어,
저, 저번에 시장, 시장, 아, 조금 중국에서, 응, 응, 그냥 화장 성수에서 이거, 이런 핀, 이런 핀 있었잖아.
어, 어. 어, 어. 아, 그랬어?
너.
아, 그랬어?
어. 아, 어디 갔다. 아, 여기구나.
와, 얘는 올해는 말 잘 들어서 얘는 선물 이렇게 많이 줬어.
어.
와.
이게 뭐야?
이건 뭐야?
뭔지 모르겠네.
뭔지 모르겠네.
옷인가?
옷인 거 같은데?
응.
아, 수영복이네.
수영복.
우와, 예쁘다. 그 예, 수영복 예린이 거 작아져서 또 산타 할아버지가 사주셨나 보다. 우와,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예린이가 뭐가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네. 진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네.
이렇게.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?
신기하다, 그지? 그러게 말이야. 아, 만드시진 않았겠지. 산타 할아버지도 보니까 타오바오에서 사신 거겠지. <laughs> 이거 어떻게 다 만드셔? 사...
근데 여기가 산타 할아버지 살, 사는데 어떻게 갈까?
아, 그런 거 아닐까? 산타 할아버지가 타오바오에서 사시고 택배로 여기를 보내신 거 아닌가?
어, 어, 어,
그치?
응?
뭐야? 우와! 수영, 수영 안경. 우와! 예린이 거 맞네. 분홍색이네.
어, 난 이거 하고 싶었었는데.
그러니까 산타 할아버지는 어떻게 다 하네?
어, 근데 이거 어떻게 열어?
어?
이거 어떻게 열어? 이게 내 건가? 바지, 바지. 이거도 내 거네?
그것도 네 거야? <laughs> 어, 이건 뭐야?
학원 먼저 쓰게.
예, 예.
목걸이다!
목도리야? 우와, 오늘 한글학교 갈 때 하면 되겠다. 우와, 아니, 반대 같은데? 예린아?
<laughs> 이게, 이건, 이게,
이렇게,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목 하는 건가 보다. 우와, 산타 할아버지 예린이 목도리 없는 것도 알고 계시네. 그렇지, 그렇지. 다 너. 아니, 다 너. 그렇지, 그렇지. 너, 뭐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되게 따뜻해 보인다. 와, 옷이랑 딱인데? 어, 어, 이거 뭐지? 이거 분홍색이네. 뭔지 모르겠는데 분홍색이네.
어, 마이크다!
와, 노래방 마이크 같으네. 예린이 좋아하는 거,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 거 산타 할아버지 알고 계시네.
음, 어떤 마이크인지 한번 보자.
와. 그래, 어떤 마이크인지 한번 보자.
아이고, 아이고. 어? 똑, 똑같은 마이크네.
똑같은 마이크야?
어.
우와, 너무 예쁘다.
어, 어, 이거, 이것도 내 거네.
아,
어, 어, 이것도 태양이 거.
아, 이건 대한이 거다. 대한이 거는 우선 내보. 아, 드디어 대한이 거 하나 나왔네.
어, 어, 내 거.
이거는. 아,
이게 뭐지? 이건 내 건가? 이게 뭐야?
그거? 봐봐, 엄마 봐봐, 예린아.
이거, 아, 알겠다.
뭐야?
아, 물고기 잡는 거.
아, 우와, 게임하는 거네.
두, 두 사람 해야 돼.
두 사람 하는 거야? 아, 예린이 해봤어, 이미?
어, 아니, 그냥, 그냥 어디서 봤어.
어, 봤어.
그리고 갖고 싶던 거야.
갖고 싶었어. 와, 산타 할아버지는 어쩜 그렇게 잘 알고 계시지? 예린이가 갖고 싶은 걸? 와.
음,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산타 할아버지, 야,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부탁해요. 하고 딱 이거 사타는 거 알았지? 시작.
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주도 주세요.
<laughs>